네, 오성첨단소재 종목번호 공오이사이공입니다. 일단은 이거 지지선을 잡아드리고, 잠시만요. 지지선부터 일칠칠공, 일칠칠공. 원래 이런 종목이에요. 네, 상승하고 눌리고 상승하고 눌리고 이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대응을 잘해야 된다, 이런 종목. 원래 이런 종목 상한가 간다는 종목 자체가 변동성이 세다는 거예요. 예, 단발성 변동성이지만. 예. 요거는 일단은 흘러내리면 여기서 매수하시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매수 포인트로 여기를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흘러내려? 손절 나가? 오케이. 손절 나가든지 말든지. 다시 올라타면 매수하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이건 시가총액 낮은 거니까 분봉 대응하시면 되는 거고. 예. 시가 밑에서 시작해도 밑에서 움직일 때는 그냥 관망. 예, 다시 올라타면 매수하시면 돼요. 밑에 안 잡아드릴 거예요. 굳이. 일구오사 일구오사 이일삼칠 이일삼칠. <clears throat> 음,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시가 띄워서 눌러주면 매수하시면 된다. 예. 시가 띄워주고 눌러주면 매수하시면 되고, 만약에 시가가 요 안에서 움직이, 요 안, 하여튼 요 지지선 밑에서, 예, 시가가 시작한다 그러면 뚫고 안착하면 매수하시면 돼요. 요것도 마찬가지고, 예. 요거는 이제 손절 나가고 나서도 요 안에서 놀 때는 그냥 관망을 하세요. 이거 지금 옆으로 긴다는 거 이평선 다 모으고 모으고 정배열로 돌린 거거든요. 이번에 상승하면서. 예? 완벽하게 정배열로 돌린 건 아니지만 이십일선 일단 올라타야지 정배열로 돌아가는 거지만, 일단 요거 상승하면서 종가상으로는 정배열이란 말이에요. 예. 그 말뜻은 뭐예요? 이거 옆으로 기면서 차트 모았다는 뜻이에요. 음. 근데 요 거래량을, 예, 버리려면 버릴 수 있겠죠. 개미들이 너무 달라붙으면. 예, 이해되시죠? 예. 그러니까 시가총액 낮은 종목은 적당히 담그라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요. 어떤 사람 뭐, 뭐 얼마를 받던 뭔 상관이냐고 그래. 아, 나 그런 사람들 보면 신기해 죽겠어. 주식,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자기가 물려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뭐 많이 박아서 끌어올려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가짐. 그런데 개인이 절대 끌어올릴 수 없다. 예. 개인이 절대 주식을 끌어올릴 수 없다. 예.
물론 뭐 무료, 무료 회원이 뭐 삼백 명 있다. 그럼 백만 원씩만 쳐도 한 명에, 예, 삼백 명 있다, 뭐 오백 명 있다 이러면, 예, 큰 돈이 되니까 때려 박을 때 갑자기 급등하는 경우도 생기겠죠. 그런 경우는 있어도, 예, 장기적으로 상승은 못하죠. 예, 이해되시죠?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